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동반자 예, 확률킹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월 삼십일일, 예, 오월의 마지막 날이죠. 십팔 시 삼십 분에 펼쳐지는 케이비오리그 한국 프로야구 경기 예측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에는 가장 확률이 높은 픽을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이제 케이티 위즈는 예, 삼 승 이 패, 기아는 이 승 삼 패 달리고 있습니다. 예, 페이스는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팀의 선발 투수는 케이티에는 엄상백 선수가 나왔습니다. 삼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구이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기아에는 윤영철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일오. 예, 두 선수 무난하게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팀 뜨거운 타자는 지금 내야수, 예, 베테랑 내야수들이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김상수 선수, 예, 최근 다섯 경기 일곱 개의 안타, 그리고 기아는 이제 김선빈 선수가 예, 아홉 개의 안타 최근 다섯 경기에서 보여주면서 예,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를 예측 분석해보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기아가 오늘 승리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흐름이 예, 기아가 지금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이긴 합니다만 어제도 승리를 가져갔고, 예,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예, 투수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닝을 끌어가는 능력은. 그래서 기아승 언더 예, 예측드리겠습니다. 언더. 예. 다음 경기는 이제 롯데자이언츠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입니다. 예, 롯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엘지는 사 승 일 패, 엘지의 페이스가 아주 좋고요. 롯데도 페이스가 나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 이제 롯데에는 박세웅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사삼, 예, 준수한 기록이고요. 그 다음에 엘지에는 켈리 선수 나왔습니다. 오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이일, 예, 방어율이 조금 높긴 합니다만은 예, 방어율을 조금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 구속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타자로는 이제 롯데에는 노진혁 선수가 일곱 개의 안타 최근 다섯 경기 쳐주고 있고, 엘지에는 홍창기 선수가 열 개의 안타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이제 분석을 해보면 제가 봤을 때는 엘지의 승리가 좀 더 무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켈리 선수가 예, 방어율은 높습니다만 오 승을 기록하고 있고 점점 좋아지고 있거든요. 더 구위가 더 살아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평균 구속, 직구 평균 구속이 켈리가 백사십사, 박세웅이 백사십육. 박세웅 선수 구위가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좋은 편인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엘지의 페이스가 뭐 조금 더 좋지 않나. 예, 롯데도 뭐 괜찮습니다만 그래서 엘지 승 언더 예, 예측드리겠습니다. 엘지 승 언더. 예, 다음 경기는 이제 두산 베어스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예, 양팀 지금 최근 다섯 경기 두산은 이 승 삼 패, 그리고 엔씨는 삼 승 이 패, 어제 엔씨가 이겼죠. 그리고 이제 양팀 선발 투수는 곽빈, 두산의 곽빈 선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오삼 기록하고 있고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엔씨는 이용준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공구, 이용준 선수도 예, 방어율 삼 점 영구를 기록하면서 예, 괜찮은 모습, 이닝을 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팀 뜨거운 타자는 두산은 양의지 선수, 예, 관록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씨에는 도태훈 선수가 예, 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다섯 개의 안타 한 개의 홈런 기록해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 경기를 분석을 해보면 이제 양팀 투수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곽빈 선수가 이제 직구 평균 구속 백사십칠 아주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고요. 그다음에 이용준 선수는 백사십삼 킬로미터 나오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곽빈 선수 쪽이 조금 더, 예, 양팀 다 좋은 투수입니다만은 그래서 언더 예측 드리면서 두산승 언더 예측 드리겠습니다. 곽빈 선수가 조금 더 이닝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 두산승 언더 예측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로는 이제 삼성 라이온즈와 에스에스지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죠. 예, 최근 다섯 경기 삼성은 일 승 사 패 아주 좋지 못한 느낌입니다. 좋지 못한 흐름 가져가고 있고, 에스에스지는 삼 승 이 패 꾸준히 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지는요. 그리고 양팀 선발 투수는 삼성에는 백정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삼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팔공, 예, 좋은 모습이죠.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엘리아스 선수 일 승 무패 방어율 오 점 사공인데 엘리아스 선수는 지난 등판에서 오 이닝 소화하면서 예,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 점 사공으로 방어율이 좀 높긴 합니다만은 예, 평균 직구 구속 백사십육, 이제 점점 더 리그에 적응을 하면서 구속도 끌어올라가고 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양팀 뜨거운 타자는 뭐 삼성은 김동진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에스에스지는 하재훈 선수가 예, 잘해주고 있는데 예, 에스에스지 쪽으로 무게가 조금 더 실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지 승 언더 예측 드리겠습니다. 백정현 선수가 잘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방어율 이 점 팔공에 지금 어, 삼 패를 당하고 있죠. 삼 패를 당한다는 게 팀이 전체적으로 뭐 수비진이라든지 이런 타격에서 예, 밸런스가 맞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엄청 심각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에스에스지 승 언더 예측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이제 키움 히어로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 예, 최근 다섯 경기 키움은 일 승 사 패 기록하고 있고요. 한화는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지금 한화가 계속 살아나고 있습니다. 감독 교체 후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양팀 선발 투수는 키움에는 요키시 선수가 나왔습니다. 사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구삼, 그리고 한화는 장민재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칠육. 예, 그리고 뭐 양팀 뜨거운 타자는 사실 뭐 그렇게 뜨거운 타자가 없습니다만 키움에는 임병욱, 그리고 한화에는 박상원 선수가 있고요. 이 팀들 분석을 해보면 이제 요키시 선수가 좀 들쭉날쭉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승을 쌓고는 있습니다만은 방어율이 삼 점 구삼, 좀 저번 경기에서 한번 예, 난타를 당한 적이 있어서 무너졌던 그 기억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한화의 승리가 오늘도 예측됩니다. 장민재 선수가 그래도 꾸준하게, 그리고 한화가 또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한화의 승리 언더 예측됩니다. 오늘 경기는 모두 언더를 제가 예측을 했네요. 한화 승 언더 예, 예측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케이티와 기아의 경기는 언더, 그리고 롯데와 엘지의 경기는 엘지 승, 그리고 두산과 엔씨의 경기는 언더, 그리고 삼성과 에스에스지의 경기는 에스에스지 승, 그리고 키움과 한화의 경기는 언더 예측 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여러분, 저 확률킹도요. 예, 점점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익숙해지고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구독을 취소하지만 말아주세요. 예, <laughs> 그 정말 멘탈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예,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감사합니다. 확률킹이었습니다.